이제 머신드부를 채택한 효과와 장점에 대해서 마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째, 치조골 위로 올라와 있는 머신드부 덕분에 좁은 골폭에서도 다 심으면서도 지대주 연결을 제대로 할 수가 있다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깊게 심길 일 자체가 없으니까 골삭제를 할 필요도 없고 굳이 뼈를 보면서 심을 필요도 없어서, 둘째, 무절개 식립이 가능해진다는 효과가 있다고 하겠습니다. 이에 따른 무절개 식립 방식의 장점은 이미 살펴봤고, 셋째, 골삭제를 안 해도 되는 장점에 대해서 마저 살펴보도록 하죠. 골삭제 방법은 몇 가지가 있는데 결국은 평평하게 골표면을 다듬고 심는 방법이 무난합니다. 그 이유는 저의 유튜브 강의에 칠 다시 삼 강 gingival level fixture의 식립정석에 잘 설명이 되어 있으니 참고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평평하게 골삭제를 하게 되면 단점은 이렇습니다. 절개 방식이니까 일단은 무절개 방식의 장점을 얻을 수 없다는 불리함이 있겠는데 이미 살펴봤고, 경사가 제법 있어서 삭제량이 많은 경우라면 삭제된 만큼 지대주의 커프 길이가 길어져서 경사가 작아지니까 지대주의 물성이 약해지고, 또 삭제량만큼 픽스처의 길이가 짧아진다는 단점도 있습니다. 하지만 가장 큰 단점은 초기 고정력 저하가 되므로 유착 성공률이 낮아진다는 점입니다. 왜냐하면 치밀골 부위에서 주로 초기 고정을 얻는데 치밀골을 이렇게 다 갈아내 버리면 골질이 나쁜 경우에는 이 부분에서 초기 고정이 약하게 나와서 유착 실패가 생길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골삭제를 안 해도 되니까 이런 단점이 없다는 것이 머신드부의 효과와 장점이 되겠습니다. 반면에 기존의 조립형은 머신드부가 없으므로 다 심고 지대주 연결을 제대로 쉽게 하기 위해서는 절개 방식으로 심어야 하니 이런 장점을 얻을 수가 없겠고, 또 필요하면 골삭제도 해야 되니 이런 단점을 피해갈 수가 없다고 하겠습니다. 특히 외부 결합형이 그런데요. 외부 결합형은 가장 먼저 개발된 일 세대 임플란트인데 내부 결합형에 비해서 픽스처의 지름과 지대주 하단면의 지름이 일치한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 점 때문에 지대주의 연결이 내부 결합형보다 더 어렵게 됩니다. 왜냐하면 제 깊이로 심어도 어딘가 조금만 뼈에 걸려도 지대주 연결이 완전하게 안 될 수가 있고, 이것보다 조금만 깊게 심어도 연결 자체가 안 되기 때문이죠. 따라서 그런 경우 잘못되었다는 것을 바로 알 수가 있습니다. 반면에 내부 결합형은 테두리가 있어서 지대주의 출발점이 안으로 들어와 있어서 덜 걸립니다. 하지만 이것보다 깊게 심으면 외부 결합형처럼 역시 뼈에 걸려서 지대주 연결이 제대로 될 수가 없습니다만, 픽스처 내부에 수평 고정 구조가 있으니 불완전 결합이라도 일단은 연결되므로 잘못되었다는 것을 못 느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문제가 곧 나타나겠죠. 따라서 내부 결합형도 외부 결합형과 마찬가지로 절개 방식으로 심고 때로는 골삭제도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첫째, 골폭이 넓더라도 무절개로 심다 보면 이렇게 깊게 심을 수가 있는데, 깊게 심으면 테두리 효과도 소용이 없이 뼈에 걸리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심을 때 눈으로 직접 보면서 식립 깊이를 맞출 필요가 있어서 절개를 하는 것이 맞겠고, 둘째, 골폭이 좁기까지 한 경우에는 다 심고 지대주 연결을 제대로 하기 위해서는 골삭제를 할 필요까지 있으니 더더욱 절개 방식으로 심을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러나 이 점을 무시하고 무절개 방식으로 심다가 이렇게 깊게 심은 경우라고 하더라도 수평 고정 구조와 테두리 덕분에 비록 불완전 결합이긴 하지만 일단은 지대주 연결이 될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내부 결합형이 나온 초창기에는 골폭이 넓은 경우에는 무절개로 심기 시작했죠. 무절개라서 편하고 뼛속으로 깊이 심으니 유착도 더 잘 되기 때문입니다. 특히 골절이 안 좋을 때 유리해서입니다.
반면에 뼈에 걸린 데가 있으면 지대주 연결 자체가 안되는 외부 결합형은 깊게 심지 않으려고 번거롭지만 절개 방식으로 심어야 하고, 또 골삭제 때문에 골질이 안 좋은 경우에는 유착 실패가 생기기도 하니까 시술하기가 불편하고 까다로워서 인기가 없었죠. 그래서 자연히 내부 결합형을 심는 쪽으로 쏠렸습니다. 다시 말하지만 테두리와 수평 고정 구조 덕분에 깊이 심어도 불안전하지만 지대주 연결이 일단은 되기 때문에 무절개로 심어서 편하고 자연적으로 깊게 심다 보니 골유착도 잘 되었습니다. 그래서 골질이 안 좋은 경우에는 유착 성공률을 올리기 위해서 점점 더 깊게 심는 쪽으로 무분별하게 진행이 되었지만 여기에 제동을 거는 사람이 없었죠. 오히려 submerged fixture, 즉 뼛속에 묻어두는 픽스처라고 이름을 만들기도 했는데요. 하지만 내부 결합형은 뼈 높이에 맞춰 심는 bone level fixture입니다. 따라서 살짝 깊게 심어진 여기까지만이고 더 깊이 심으면 나중에 지대주가 불완전 결합이 되어 조립형의 결합구조의 단점과 잇몸의 염증이 지름이 큰 픽스처에서도 빨리 나타나고 교합이 낮아지고 나사나 지대주, 특히 픽스처의 변형 및 파절이 되기 쉽다는 것을 이미 여러 차례 말씀드렸습니다. 무절개 무삭제로 얻는 장점과 효과 중 임플란트의 수명을 늘리는 데 도움이 되는 부분도 있습니다만, 불완전 결합 때문에 생기는 결합구조의 문제가 더 크다면 결과적으로 임플란트 수명에 도움이 안 된다고 저는 생각하는데요. 이런 현상이 지속되다 보니 불완전 결합의 문제를 해결하고자 지대주 연결에 방해가 되는 회전 방지 구조를 없앤 dual non-hex abutment나 solid abutment가 나와서 돌리면 씩씩하게 밀고 들어가니 결합이 가능했고, 또 아주 깊게 심은 경우에 쓰기 위해서 경사가 거의 없게 커프를 가공한 custom abutment를 쓰기도 합니다.
하지만 또 다른 문제점이 있어서 현실적으로는 필요해서 어쩔 수 없이 쓰고 있는 나쁜 용도라고 유튜브 제팔 강에서 이미 말씀드렸습니다. 따라서 이런 지대주는 미봉책이지 해결책이 못되고 원칙대로 둘 다 번거롭지만 절개 방식으로 심고 필요하면은 골삭제를 하는 것이 해결책인 것입니다. 즉, 이 경우가 정석대로 각각 시술된 것이고 이래야 서로 간의 공정한 비교가 가능한 것이죠. 종합적으로 볼 때 둘 중 어느 것이 딱히 더 낫다고 할 수가 없기도 하지만 대부분의 경우 단기적으로는 수평 고정 구조가 있어서 나사가 덜 풀리는 내부 결합형이 유리하고, 유리하지만 장기적으로는 픽스처의 외벽이 더 두꺼운 외부 결합형이 유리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실제 현실에서는 내부 결합형에서 지대주의 불안정 현상이 많이 발생합니다. 왜냐하면 내부 결합형은 지대주가 불안정 결합이 되더라도 표시가 안, 표시가 잘 안 나기 때문에 심기 편한 무절개 방식으로 심으려 하고 또 유착 성공률을 올리기 위해서 더욱더 깊게 심으려는 경향이 있기 때문이죠. 그 결과 픽스처, 지대주, 나사의 변형을 초래하고 따라서 지대주가 흔들리게 되면서 잇몸에 염증이 생기고 또 재결합 시 교합의 변화도 생깁니다. 그리고 구조적으로 외부 결합형보다 얇은 픽스처 외벽이 불완전 결합의 영향으로 더욱더 밖으로 잘 벌어져서 수평 고정력이 사라집니다. 그 결과 지대주가 흔들려서 나사가 마찬가지로 잘 풀리고 픽스처의 파절까지 생길 수가 있어서입니다. 이런 이유로 외부 결합형이 낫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 결론에 대해서 동의하지 않는 원장님들도 계실 겁니다. 물론 이것은 저의 생각입니다만 나름대로 오랜 시간 동안 많은 케이스를 접하면서 연구한 끝에 내린 결론이니 귀에 거슬린다고 해서 흘려듣지 마시고 일단은 기억해 주셨으면 합니다. 우리나라에서는 내부 결합형이 압도적으로 많이 쓰이고 있기 때문에 만약 제 이론이 옳다면 언젠가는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해서입니다.